이번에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면서 사용 방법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새롭게 구천오백 그 안경 카메라의 사용법을 이제 다시 올리게 되었습니다. 음, 예전에는 그, 그 구형은 충전 단자가 아, 오 핀인데 좀 작은 핀이었습니다. 시중에서 판매하지 않는 그런 핀이었기 때문에 이 팔, 이 뭐랄까 충전 케이블을 이렇게 케이블을 잊어버리면 굉장히 구하기 어렵고 그랬죠. 그래서 이번에는 예전에 많이 쓰던 스마트폰의 오 핀 있죠. 예, 오 핀, 오 핀 단자로 어, 바꿨습니다. 그래서 어, 많이 집에도 많이 갖고 계실 거예요. 예전에 핸드폰에 오 핀 케이블 똑같습니다. 어, 그 부분이 좀 바뀌었고요. 그리고 작동 방법에서 그 램프의, 램프의 그, 어, 움직임이 약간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처음 본 분을 위해서, 음, 카메라 구천오백 안경 카메라입니다. 어, 예전에 비해서 많이 늘씬해졌고, 어, 옆에도 많이, 어, 좀 좁아졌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깨끗하게. 어, 렌즈는 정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정중앙. 현재 이제 렌즈가 보이지 않도록 예, 코팅, 블랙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외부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뭐 조금 이제 문, 저, 어, 불편한 점은 약간 좀 어둡게 나와요. 그러니까 렌즈 구멍을 완전히 뚫어서 보이게 한다면 환하게 나오겠는데, 약간은 전혀 외부에서 보이지 않게 코팅을 했기 때문에 약간 화면은 조금 어둡게 나옵니다. 그래도 다 구분하고 영상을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메모리 카드를 보면, 메모리 카드는, 어, 이쪽 화면에 이렇게 봤을 때 이 작동 버튼이 있는 쪽에 작동 버튼이 위에 조금 나와 있죠. 이 버튼, 작동 버튼을 꺾어 보면 그 안에 메모리 카드가 이게, 어, 여기 있습니다. 에스디카드 슬롯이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카드를 집어넣고 올리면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밑에 보면 충전 단자, 충전 단자 바로 옆에 조그만 구멍이 있죠. 예, 여기가 리셋 홀입니다. 예, 전원이, 램프가 뭐 꺼지지 않는다거나 작동이 안 될 경우는 뾰족한 바늘 같은 걸로, 핀셋 같은 걸로 살짝 딱 누르면 전원이 꺼지고 새롭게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리셋 홀이 여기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작동 버튼은 요 위에, 위에 있습니다. 위에 보이죠? 예, 위에 하나만 있어요. 요 하나로 모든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충전할 때는 이제 저희가 제공한, 어, 본사에 제공한 아답터가 있습니다. 그 아답터 외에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런 유에스비 아답터가 가게 되는데, 뭐 색깔은 검정색도 있고 흰색이 갈 수도 있어요. 이게 똑같습니다. 예, 똑같은데 저희가 보낸 아답터만을 꼭 사용해서 충전을 하셔야 됩니다. 충전은 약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이면 충-, 완충됩니다. 예. 충전 시에는 램프가, 램프가 적색 램프가 되고요. 녹색 램프가 나오죠. 예.
이 적색 램프가 되고 충전이 다 되면 램프가 녹색으로 바뀝니다. 그럼 충전이 다 된 거예요. 음, 자, 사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전원 버튼, 여기 버튼이 하나밖에 없죠. 버튼을 누르면 이 안에 작동 램프가, 자, 안경테를 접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동 램프가 이 안쪽에 있어요. 이 안쪽에. 그래서 외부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작동 버튼을 자, 길게 누르면, 자, 램프가 들어왔죠. 적색 램프가 들어오고 나서 바로 파란 램프가 이렇게 켜져 있습니다. 이게 대기 상태입니다. 스탠바이. 전원이 켜진 거예요. 전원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적색이 들어왔다 바로 파란 램프로 바뀌면서 전원이 켜졌습니다. 이 상태 대기 상태입니다. 자, 대기 상태에서 어, 사진을 찍고 싶다. 그럼 짧게 한번 누르면 사진 찍혀집니다. 짧게. 자, 깜빡하죠. 다시 한번 짧게. 자, 불이 깜빡, 깜빡하면서 켜집니다. 현재 사진 두 방을 찍은 거예요. 사진 찍을 때는 어떻게 하죠? 전원 버튼을 짧게 한 번씩 누르면 불이 깜빡이면서 사진이 찍힙니다. 자, 동영상 찍는 부분이 조금, 어, 음, 구입하신 분이 좀 어렵다고 그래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동영상은 또 간단합니다. 대기 상태에서 우리 짧게 누르면서 사진이었죠. 자, 길게 누르고 있습니다. 누르고 있으면 램프가 깜빡입니다. 그때 손을 떼면 됩니다. 자, 길게 누르고 있어요. 램프가 깜빡일 때 손을 뗍니다. 자, 깜빡일 때 손을 뗍니다. 그러면 램프가 세 번 깜빡이고 동영상이 촬영합니다. 쉽지 않, 쉽, 쉬워요. 어렵지 않습니다. 누르고 있다가, 누르고 있다가 적색 램프 깜빡, 파란 램프가 깜빡일 때 손을 떼시면 돼요. 그러면 파란 램프가 세 번 깜빡이고 꺼지면서 지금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어요. 동영상 촬영이 끝났다. 버튼을 작게 한번 누릅니다. 파란 램프가 켜지면서 그동안 녹화했던 게 저장되고 다시 대기 상태가 됩니다. 대기 상태. 대기 상태에서는 뭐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을 수 있고 전원도 끌 수가 있는 거죠. 자, 또, 또 다시 영상을 대기 상태에 또 찍고 싶다. 그럴 경우는 버튼 어떻게 길게 누르고 있습니다. 길게 누르고 있는데 깜빡일 때 손을 떼세요. 깜빡일 때 손을 떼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세 번 깜빡이고 촬영이 됩니다. 쉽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촬영이 끝났다. 어떻게 하라고 했죠? 짧게 한번 누릅니다. 파란 램프가 들어오면서 녹화가 정지되고 대기 상태. 자, 전원을 꺼야 되겠다. 간단합니다. 길게 누르고 있으면 꺼지겠죠? 자, 길게 눌러볼게요. 누르면 파란 램프가 세 번 깜빡이고 누르고 있습니다. 깜빡이 손 떼지 마세요. 빨간 램프가 깜빡이고 꺼지면서 손을 뗍니다. 틀리죠? 길게 누르고 있으면 파란 램프가 세 번 깜빡이고 잠시 후에 적색 램프가 두 번 깜빡이고 꺼지면서 전원이 꺼집니다. 길게 손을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끝입니다. 예. 예.
너무 간단하죠? 안경카메라. 예. 그래서 이제 녹화된 영상을 봐야 되겠죠? 그럴 경우는 요 케이블을 여기 충전 단자에, 충전 단자에 꽂고요. 요 부분, 유에스비 부분을 컴퓨터 앞에 유에스비 꽂는 데 있죠? 딱 꽂으면 이동식 디스크로, 이제 유에스비 디스크로 인식을 합니다. 거기에서, 어, 들어가셔서 영상 확인하고 또 녹화된 영상을 삭제를 해야 메모리가 또 쓸 수가 있죠. 삭제하시고, 어, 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렵지 않습니다. 사용 방법 쉽, 쉽기 때문에 뭐, 어, 다시 한번 이제 동영상 촬영한 방-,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전원을 어떻게 했죠? 길게 누르면 전원 킨다고 그랬죠? 자, 클로즈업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당겨서, 자, 전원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그러면 적색 램프 켜지고 바로 파란 램프가 켜집니다. 자, 이 상태가 대기 상태입니다. 대기 상태에서 난 사진을 찍고 싶어. 그러면 짧게 한번 사진입니다. 깜빡 사진이죠. 자, 깜빡 사진 두 방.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사진을 이제 두 번 찍었어요. 짧게 누르면 사진이에요. 그럼 동영상 어떻게 찍냐? 길게 누르면 됩니다. 누르고 있다가 램프가 깜빡이래 손을 띄면 됩니다. 자, 길게 누르고 있습니다. 램프 깜빡이면 손 띱니다. 예, 세 번. 파란 램프 세 번 깜빡이. 지금 동영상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간단하죠? 동영상 끝났다. 전원 버튼을 작게 한번 누르면 딸깍 누릅니다. 그러면 파란 램프가 켜지면서 동영상 촬영이 정지되고 대기 상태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전원을 끄고 싶다. 길게 누르고 계시면 돼요. 자, 길게 누르면 적색 램프 깜빡입니다. 세 번. 하나, 둘, 셋. 그리고 빨간 램프 누릅니다. 손 띱니다. 끝났습니다. 전원이 꺼진 겁니다. 간단하죠? 네. 아, 오늘은 구천오백 안경카메라 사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렸고요. 아, 요즘에 이 그 카메라가 제가 이 영상 사진 찍을 때 카메라가 좀 이상합니다. 자꾸 어둡고 손이 막 까맣게 나오고 그래요. 음, 스마트폰 카메라 좋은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카메라 구천오백, BOAN 구천오백 안경카메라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